목사님, 설명을 부탁드려요. 아니, 확신이나 신앙적인 근거가 있으니까 하시는 걸 거잖아요. 저는 그것만 설명이 되면은
147.
아니, 세습을 어떻게 다른 사람들한테 설명하면 되는지만 알려주시면 제가 그냥 갈게요.
선생님, 여기 지금 시끄러워요. 그러니까 다른 데 좀.
이거 저 개표 중인데 와서 이러지 마세요.
아, 지금 헷갈려요.
아, 이분이 이쪽으로 오셔요.
네, 개표 중이니까 이러지 마시라고.
목사님, 교회당 앞에서도 안 만나주시고 여기서 이 사석에서 이렇게 뵀을 때도 질문해도 설명을 안 해주시면 언제 어떻게 미래를 예약해서 할 수 있어요?
아, 여보세요. 말이 안 들려요.
노회장님 저쪽으로 가세요.
예, 죄송합니다.
노회장님이 저쪽으로 가세요.
목사님, 진짜 제가요, 제 동생을 전도하기 위해서 25년 동안 기도했는데 제 동생이 명성교회 세습하는 거 보고 교회를 안 나간답니다. 어떻게 설명하면 되는지만 알려주시면 돼요. 저는 신앙적으로 목사님 그게 확신이 있어서 하시는 거라면서요. 지금도 안 해주시는데 나중에 언제 해주시겠다는 건데요. 목사님, 신앙적으로 확신이 있어서 하시는 거라면서요. 어떻게 설명하면 되는지만 알려주시면 되잖아요. 제가 교회당 찾아갔었을 때도 안 나오셨죠. 그 소란이 있었는데. 지금도 쉬는 시간에 뵈서 여쭤보는 게 다른 사람은 몰라도 목사님은 그걸 설명해 주셔야 되는 위치에 계시잖아요.
아니, 나가세요. 일단 여기 들어오시면 안 돼요.
다른 분들 다 왔다 갔다 돌아다니시는데 왜.
아니, 아니, 아니. 지금 다 내보냈어요.
목사님 설명을 좀 부탁드리면 안 됩니까?
개표하고 있습니다.
이거 끝난 다음에,
아이, 목사님들 지금 장로님들 그런 게 아니잖아요. 끝난 다음에 저분은 계속해서 피하고만 계시는데
아니 지금 개표 작업 중이니까 자꾸 말을 시키면 그러잖아.
목사님 해명을 안 하시는 건가요? 못 하시는 건가요?
아니 왜 조금 나가면 내가 분위기가 지금 아닌데 개표 지금
제가 처음에 대화할 때는 아예 다 그 off the record로 하고 여쭤봤어요. 그때도 말씀 안 하시는데 충분히 저는 이걸 설명할 수만 있으면 됩니다. 진짜로. 이걸 설명할 수만 있으면 돼요. 진짜예요. 세습이 어떤 가치가 있어서 해야 되는 건지를 설명만 할 수 있으면 돼요. 저는 제 동생이 세습하는 사람들 보고 교회를 안 나간다는데 제 동생한테 뭐라고 복음을 전하면 되는지 누가 좀 알려주시면 된다고요. 그럼 이렇게 와갖고 복잡하게 안 해요. 저도.
제가 어려운 요구를 하는 건 아니잖아요. 특히 최관섭 목사님 그런 위치에 계시잖아요. 이게 지금 한 나라의 큰 교단의 주요 기둥이라고 하는 서울 동남노회의 대표 장로님들, 목사님들의 자세입니까? 누가 좀 설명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목사님들이나 장로님들이나 이강호 장로님이나 세습 때문에 교회 다니기 싫다는 사람들한테 뭐라고 전도하면 되는지 알려주시면 저도 조용히 갔으면 좋겠다고요. 그러니까요. 이게 내가 할 일이에요. 장로님 사람 패는 게 할 일이세요? 장로님은 저한테 집단 폭행하시고도 사과 한마디 안 하셨잖아요. 그게 장로님이 할 일이에요? 그러니까 그게 당신의 사상이잖아.
아, 그 조용히 좀 하세요. 왜 이렇게 여기서 떠들어? 여기 공동 그 장소에서 개인적으로. 예? 혼자 여기 집에 가서 떠들면 되지 왜 여기서 떠듭니까?
목사님들은 뭐, 장로님들 뭐 때문에 그러면은 교회당 앞에서 떠드세요?
예? 조용히 하시라고요. 조용히.
내가 조용히 하면 돌들이 떠들지도 몰라요.
아, 마음대로 하시라고.
그러니까 요즘 마음대로 하라면서 왜 뭐라고 하세요, 그러면?
여기 공동의 장소 하지 말고 나가서 하시라고.
아, 그러면 신고를 하세요. 신고를 하세요, 그러면. 그게 목사고 장로들이 하실 말씀이에요? 선생님, 그럼 한번 물어봅시다. 세습을 뭐라고 설명하실 건데요?
뭔 세습이야, 세습.
그러니까 뭔 세습이냐고 다른 사람들한테 그렇게 말할 거예요? 예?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렇게 말할 거예요? 뭔 세습이냐고? 내가 묻는 게 아니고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 향해서 묻는 거예요.
노예하니까.
이강우 씨, 장로란 사람의 말빨 좀 똑바로 하세요.
네.
아무한테나 반말짓거리 하지 말고.
오케이, 오케이. 가세요. 가시고, 자꾸 싸우라고 그러면 귀하도 아니, 이미지가, 그러니까 이미지가 안 좋으니까, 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소리 지르니까 조용히 요거.
아, 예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아니, 저는 처음에 목사님한테 조용히 말씀드렸어요. 조용히. 시비는 저분들이 그러신 건데 왜 저한테 그러세요? 저분들이 다
호텔에서 지금 뭐라고 그런다니까, 저도.
호텔에서 뭐라고 한다고요?
조용히 가세요. 아니, 호텔에서 싸우지 말라고.
참. 아이고, 참.